안녕하십니까. 가정의학과 전문의 최재형입니다. 네, 오늘 장마가 이제 시작이 된 것 같아요. 이제 비가 주중 내내 온다고 이제 예보가 되어 있는데, 비가 오면 이제 운동하기가 조금 힘들죠. 그래서 다이어트 하기도 쉽지 않은 그런 환경이 되는데, 그래도 이제 이런 환경을 탓하지 말고 열심히 운동도 하고 다이어트도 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다이어트 방법 중에 대표적인 방법을 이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다이어트를 할 때 항상 말씀드리지만 막연히 하는 것보다는 원리를 잘 알고 그 원리를 통해서 이해를 하고 따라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다. 겉모습만 보고 따라하는 것보다는 그 내용을 깊이 있게 이해하고 하시는 것이 다이어트를 궁극적으로 성공하는 데 도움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케토 다이어트에 대해서 설명 좀 드릴 거예요. 영어로 이제 단어 발음을 하면 키토 다이어트라고 하기도 하죠. 아니면 이제 저탄고지, 아니면 저탄식이 다이어트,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이 케토 다이어트는 이제 어떤 원리로 우리 몸에서 이제 지방이 분해되고 날씬해지는지 이 원리를 좀 아셔야지 도움이 많이 될 수 있습니다. 정확한 방법으로 케토 다이어트를 시작하셔야지 올바르게 다이어트가 성공할 수 있고, 옳지 않은 방법으로 진행을 하시면 결국 실패하고 몸만 이제 상하게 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원리를 잘 알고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다이어트가 다 좋은 것만 있는 건 아니거든요. 부작용도 있고 잘못하게 되면 이제 건강에 해로울 수도 있기 때문에 잘 알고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케토 다이어트 보시겠습니다. 실제로 이제 다이어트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케토 다이어트는 특히 이제 렙틴이나 인슐린 저항성이 높은 분들한테 아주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이 요약을 좀 해드리면, 이 잘 나와 있죠, 이 그림 자체가. 먹어야 되는 거를 조금 종류를 제한을 하는 겁니다. 칼로리 제한이 하는 것이 아니라 중요한 건 먹는 종류를 제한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3대 영양소가 있죠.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 이 세 가지가 있었을 때 이 세 가지의 분배를 잘 하시는 겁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프로틴이 단백질이 한 20%, 그 다음에 지방이 75%, 그 다음에 이제 탄수화물이 5% 정도. 극단적으로 이제 탄수화물을 좀 저하시키는 그런 이제 다이어트라고 보시면 되고, 왜 이제 탄수화물을 좀 극단적으로 제한하고 지방과 단백질의 그 비율을 높이는지, 그리고 이 비율을 높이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이제 원리에 대해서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이 20%, 75%, 5%가 꼭 정답은 아니에요. 본인한테 맞는 걸 찾으시면 됩니다. 항상 이제 모든 의학은 그렇고요, 다이어트도 그렇고 자기한테 맞는 방법을 찾으시는 게 제일 최선입니다.
누구한테 좋더라 이런 거는 큰 의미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원리를 알고 그 원리를 응용해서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키토 다이어트는 이제 처음에 이제 애킨스 다이어트, 황제 다이어트라고 하죠. 그 다음에 이제 원시인 다이어트, paleo 다이어트라고도 하는 이 고기 위주의 식사를 하는 다이어트에서 이제 파생이 됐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원리적으로 보면 다 비슷해요. 그래서 이게 뭐 원시인이 됐든 앤킨스가 됐든 뭐 황제 다이어트가 됐든 원리는 ketone body를 이용하는 겁니다. 이 케톤체라고도 하죠, 우리나라 말로는. 이 ketone body를 에너지원으로 사용해서 지방 분해를 유도한다. 이게 핵심입니다. 이게 이제 특히 이제 이걸 이제 영어 이렇게 전문 의학 용어로 하면 ketosis라고 하는데, 이 ketosis process를 이용해서 하는 게 이제 ketogenic diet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ketone body를 만들어내는 그런 과정이 이제 저탄식이라고, 그리고 나머지 단백질과 지방을 나머지를 이제 대체하는 그런 원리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대표적인 이제 그림이 이제 여기 나오는데요. 이제 우리 이제 생체 이제 몸이라고 봤을 때, 지방이 이제 분해되는 과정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탄수화물을 이제 적게 먹고 단백질과 이제 좋은 지방을 먹기 시작하면 우리가 이제 에너지원으로 사용되는 것들이 있는데, 보통은 이제 탄수화물과 이제 지방을 사용하는데 먼저 탄수화물을 사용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탄수화물이 지방보다는 더 좋은 에너지원이고 쉽게 만들어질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탄수화물을 이제 적게 먹게 되다 보면 필요한 에너지가 좀 줄게 됐죠. 그러면 지방을 이제 분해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원리예요. 지방이 이제 분해가 되는데, 지방이 이제 분해가 되면 그 지방산으로 해서 이제 밖으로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fatty acid, 이 지방산은 이제 간으로 갑니다. 이제 간과 이제 근육이 있는데 먼저 간으로 가서 acetyl CoA라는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일종의 이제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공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거기서 이제 beta oxidation 산화 과정을 거치면 TCA 사이클도 거치고 하면 이 케톤이라는 ketone body가 나오게 됩니다. 이 ketone body가 이제 밖으로 나오게 되고, 이 ketone body가 바로 에너지원으로 사용이 되는 거고, 이제 근육으로 이제 흘러 들어가게 되죠. 근육으로 들어가면 여기서 다시 에너지로 사용이 되고, 그래서 이제 몸이 움직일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 ketone body를 만들어내는 과정에서 지방이 녹을 수밖에 없는 거죠. 또 하나 더 좋은 거는 인슐린 분비가 저하가 돼요. 왜냐하면 탄수화물이 저하가 되니까 인슐린이 굳이 나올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인슐린이 없는 환경은 지방이 녹을 수 있는 환경이다. 거기서 이 원리에서 나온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글루카곤이라는 이제 또 다른 호르몬이 이제 증가를 하게 돼요. 이 글루카곤은 간에 있는 지방을 꺼내서 이제 녹여서 에너지, ketone body를 만드는 그런 호르몬이 되겠습니다. 평상시에는 이제 혈당 조절을 하는 그런 호르몬도 역할을 하게 되는데, ketosis 과정에서는 이제 글루카곤 올라서 이 간에 있는 지방을 녹여가지고 ketone body를 만드는 역할을 하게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과정이 좀 어려운데 결국 내가 탄수화물을 먹지 않는다. 그리고 에너지원으로 지방을 먹는다. 단백질을 먹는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는 에너지를 만들기 위한 공장이 이제 가동이 되는데, 탄수화물이 없으니까 그럼 지방을 써야겠네. 그럼 지방을 쓰기 위해서는 지방을 분해해야 되겠죠. 그래서 지방이 분해가 되고 그 분해된 지방은 ketone body로 만들어지고 이 만들어진 ketone body는 근육으로 들어가서 에너지원으로 사용이 된다. <clears throat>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일련의 과정이 조금 복잡할 수는 있어요. 근데 내가 지금 탄수화물 조금 비율을 줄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지방과 단백질 함량을 올리면 이런 과정을 통해서 지방이 녹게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좀 드시면 지금 내가 지방이 녹고 있네, 살이 빠지고 있어, 이런 걸 좀 느껴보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되게 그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이게 이제 오래 지속하는 거는 몸에 좋진 않다. 그리고 장기적인 어떤 연구는 아직 결과가 없기 때문에 어느 정도 다이어트를 성공하고 나서는 원래대로 탄수화물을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이제 저칼로리 다이어트 방법에 의해서 먹는 양을 줄이는 게 아니고 포만감이 높아요, 지방이. 그래서 그 섭취 비율을 올리기 때문에 굶지 않고 배가 고프지 않아서 생각보다 오래 할 수 있다. 다이어트는 말씀드렸죠. 5년 이상 해야 된다. 그렇게 이제 오래 끌고 갈 수 있기 때문에 도움이 많이 되는 겁니다. 배가 고프지 않으니까 할 수 있는 거죠. 우리가 극단적으로 굶어서 하는 다이어트는 길게 해봤자 두세 달밖에 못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ketone body를 이용한 이제 ketosis 다이어트를 하시게 되면 그런 이제 장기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논문 하나 갖고 와봤는데요. 실제로도 이제 NEJM에서 발표된 논문인데요. New England Journal of Medicine이라고 해서 의학 저널에서는 top 저널에 들어가는 저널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저탄식이와 low fat, 저지방 식이 다이어트를 비교를 한 겁니다. 지방 이제 뚱뚱한 사람들한테 했을 때 이제 결과가 이제 보시면은 그림이 조금 작게 나오긴 했는데, 네. 이게 low fat 다이어트가 이제 위에 그 그림이고요. 저탄식이 한 그림이 여기 있고요. 웨이트 로스가 이제 시간에 따라서 비교를 한 겁니다. 차이가 좀 있죠. 그러니까 지방을 줄이는 다이어트와 탄수화물을 줄이는 다이어트는 둘 다 이제 건강에 이제 도움이 되긴 하는데, 그 다이어트 측면에서만 봤을 때는 어떤 게 더 좋다? 네, 저탄식이 하시는 게 더 낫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장기적인 어떤 연구 결과가 없기 때문에 한 6개월 정도 시도하고 어느 정도 목표 체중에 도달했으면은 탄수화물 다시 원래대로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하여튼 실제로 이렇게 유명한 저널에서도 저탄식이를 이제 다이어트에 좋은 방법이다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음식이 중요하죠. 근데 이제 막연하게 뭐 이제 방송에서 보면 막 삼겹살 구워 먹고 아침부터, 그죠? 그 다음에 뭐 방탄커피라고 해서 막 거기 안 좋은 그 기름들을 막 듬뿍 넣어서 막 먹는 장면들, 자극적인 그런 장면들이 나오는데 실제로는 그렇진 않습니다. 이게 먹어야 되는 기름은 좋은 기름만 드셔야 돼요. 그런 이제 삼겹살류의 어떤 그 뭐냐, 그 동물성 지방을 많이 섭취하는 거는 결국에는 이제 LDL 같은 나쁜 콜레스테롤 올라가기 때문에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그래서 좋은 지방, 그러니까 식물성 지방, 특히 이제 중쇄산이라든가 올리브 오일 같은, 아니면 아보카도유 이런 것들이 이제 도움이 되는 거죠. 그런 아침부터 삼겹살을 구워 먹는 거는 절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이제 피해야 될 음식이 이제 탄수화물 중에서도 당류, 탄수화물의 당류가 중요합니다. 당류를 절제하시는 거예요. 탄수화물은 좋은 음식이에요. 탄수화물은 실제로 이제 오해를 하시는데 당류가 있고 그다음에 식이섬유로 합쳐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중에서도 당류를 안 먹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설탕, 곡물의 녹말, 과일, 매우 단 과일도 있죠. 아니면 이제 뿌리채소, 이것도 약간 착각하실 수가 있는데 고구마, 감자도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에 술도 대표적인 당이 많은 음식이죠. 그 다음에 뭐 제로 베이스의 어떤 그런 음료수들 있죠. 그런 것들도 실제로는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제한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얼마만큼 잘 제한할 수 있느냐. 자기의 어떤 생활 패턴, 그 다음에 기호 음식에 따라서 그걸 잘 조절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걸 막연히 할 수는 없거든요. 다 안 먹을 수는 없으니까 먹다 보면 아, 내가 절제가 되는 음식들이 있어요. 그거를 이제 중점적으로 피하셔야 되고요. 그럼 이걸 피하게 되면 생각보다는 이제 음식이 먹을 게 없거든요. 그럼 배가 많이 고프고 그럴 때 이제 먹을 수 있는 음식을 잔뜩 먹어주는 거죠. 생선이라든가 계란 많이 먹으면 좋습니다. 하루에 한 3, 4개 정도 추천드리고요. 버터나 치즈 같은 그런 가공식품들도 좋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죠. 좋은 기름 제일 중요하죠. 올리브오일, 아보카도유, 코코넛, MCT 오일, 중쇄산 오일들도 아주 도움이 많이 되고요. 지방을 녹이는 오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포만감도 아주 들어가고, 중간에 또 배가 고플 수도 있어요. 그러면 중간에 간식으로는 견과류 아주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 이런 음식들을 선택해서 드시는 겁니다. 굶는 게 아니고. 그래서 지방과 단백질의 비율을 올리시고 탄수화물 비율을 줄이는 겁니다. 특히 당류의 비율을 줄이시는 거죠. 그렇게 하는 것이 바로 케토 다이어트의 비결이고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잘 이제 리스트를 정해가지고 한번 실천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근데 케토 다이어트를 이제 막연히 따라 하시면 실제로 해보면 이게 맞나 이런 싶은 정도의 어떤 부작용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런 것들을 좀 미리 알고 대응을 하시는 게 좋죠. 가장 많이 생기는 게 brain fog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머리가 약간 안개 낀 것처럼 어지럽기도 하죠. 그리고 맑지가 않아요. 생각보다 메스껍고, 또 이제 근육통이나 두통, 피로감 이렇게 생기는 이제 keto flu라고 하는 감기 증상도 나타날 수가 있어요. 이게 보통 왜 생기냐면 ketone body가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일종의 약간의 그 불순물 같은 것들이, 부산물이 생긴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 부산물들이 이런 어지럽고 메스껍고 근육통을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근데 하다 보면 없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증상들이 나타나면 아, 내가 잘하고 있구나, 정말 그 ketone body를 잘 만들어내고 있구나, 그래서 지방이 지금 잘 녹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이상하고 이제 잘못되고 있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아니라 아, 오히려 더 잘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탄수화물이 적어지면 아무래도 이제 식이섬유 합치, 뭐나 비타민류의 어떤 섭취가 줄어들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케톤 다이어트를 하실 때는 비타민류를, 영양제를 조금 더 보충하시는 게 도움이 돼요. 특히 비타민 B, C, D 같은 경우는 충분히 영양제로 섭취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부족할 수밖에 없거든요. 네, 이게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장기간 하기보다는 한 2, 3개월, 길면 한 6개월 정도 하시고 탄수화물비를 원래대로 올리시고 운동을 추가로 꼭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직까지 장기적인 안전성에 대한 연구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목표로 한 체중에 어느 정도 도달하고 나서는 다이어트를 유지할 이유가 없는 거죠. 이렇게 ketone body를 만들어낼 이유가 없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어려운 다이어트 방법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원리적으로 잘 이해하고, 아, 어떤 부작용이 생길 수가 있고, 그러면 요거를 잘 지나가면 내가 살이 빠지겠구나, 특히 지방이 빠지겠구나, 이런 원리를 잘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항상 다이어트는 올바르고 정확하게 시도하시는 것이 좋고, 잘 모르시면 이제 정확한, 특히 이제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그런 사이트나 유튜브를 참고해서 실천하시면 좋겠습니다. 이게 막연히 하기는 어려워요. 특히 이제 직장인들은 이렇게 식단 조절하기 진짜 어렵거든요. 왜냐하면 도시락을 맨날 싸갖고 다니기도 어렵고, 뭐 회식도 해야 되고, 뭐 가끔 점심은 나가서 먹어야 되는데 이걸 그때그때 맞추기가 너무 어렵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는 엄격하게 케토 다이어트를 하기는 쉽지 않다. 하지만 그런 환경이 되는 분들은 꼭 시도해 보세요. 이게 칼로리 베이스의 다이어트보다는 훨씬 더 효과적이고 지방만 잘 빠질 수 있는 다이어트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은 이제 케토 다이어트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다음에는 이제 케토 다이어트 하면서 일어날 수 있는 그런 부작용들이 있어요. 그거를 오늘 간략하게만 말씀드렸죠. Brain fog라든가 keto flu 같은 이런 이제 안 좋은 부분들, 그리고 이제 그 증상을 어떻게 극복해야 되는지 그 부분을 조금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대표적인 다이어트 방법 중에 하나인 케토 다이어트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다음에 또 좋은 다이어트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